일본에서 대박 난 한국의 쿠션 티르티르 마스크핏 레드 쿠션 내돈내산 팩. 색상 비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커버력이 컨실러급이에요.
잠시만요. 이거 무슨 일이야? 수정 화장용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약간 더 뭉치려고 하는 거 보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호입니다. 여러분, 제목이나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일본에서 대박 난 한국의 쿠션 국뽕이 차오른다 티르티르 마스크핏 레드 쿠션 팩 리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예전에 회사원님 채널에서 봤는데 일본의 올리브영 같은 아토코스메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쿠션도 이렇게 랭킹이 되어 있는데 2위를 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었다. 우리 한국에서는 티르티르라고 하면 거의 스킨케어도 안 써본 것 같아요. 근데 일본에서 쿠션이 대박을 쳐가지고 이 쿠션이 어떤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본 거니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원님 팬입니다. 여기는 회사원 A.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전 제품 내돈내산을 했다. 내돈내산 팩 리뷰라는 점. 제가 사실은 쿠션 본품을 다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상태에서도 17호 품절, 21호 품절, 23호 품절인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21호 아이보리가 제품이 있었어요. 그래서 21호만 이렇게 사고 나머지는 이렇게 리필만 구매를 했다. 그래서 오늘은 전색상 리뷰. 일단 첫 번째로 가격인데요. 이게 본품이 29,000원이에요. 리필만 구매했을 때는 19,000원. 그러니까 케이스 값이 10,000원인 거지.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게 짜잔! 요렇게 18g입니다. 원래 보통 쿠션 같은 경우에는 12g에서 15g 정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위로 넓적해가지고 왜 이렇게 이뻐? 3g이 더 추가되었다. 예, 그래서 18g에 29,000원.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 2만원에서 3만원대? 2만원, 3만원이라고 이렇게 통계 자료가 여러분 있습니다. <laughs> 두 번째로는 케이스. 케이스는 약간 조약돌 느낌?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샤넬의 그 핸드크림 있죠? 핸드크림 같은 그런 느낌을 이렇게 닮았습니다. 티르티르가 보니까 다 약간 이런 조약돌 느낌이더라고요. 블랙인 쿠션도 있고 화이트인 쿠션도 있는데 일본에서 인기가 좋은 쿠션은 이 레드 쿠션이라고 합니다. 이 레드 쿠션이 마스크에 정말 묻지 않는, 네, 그리고 가볍고 편안한데 커버력하고 밀착력까지. 네, 아무튼 케이스는 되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안에 내관도 짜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퍼프가 생각보다 좀 도톰해요. 흔히 알고 있는 그런 퍼프들보다 조금 더 기공감이 많이 느껴지고, 그리고 약간 벨벳한 제형이에요. 그리고 벨벳한 느낌에 도톰해가지고 밀착을 진짜 도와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팍팍 듭니다. 무엇보다 면이 넓잖아요. 가로로는 좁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로로 넓다 보니까 이렇게 콕콕콕콕 찍고 나서 나머지 부분으로 이렇게 팡팡팡 펼 수가 있겠다. 밀착력을 높일 수가 있겠다. 그 다음으로는 색상, 정확한 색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이폰 기본 카메라. 일단 티르티르가 총 3가지의 색상이 나와 있어요. 17호 포슬린, 21호 아이보리, 23호 샌드. 자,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들 딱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이렇게 최근에 인모드를 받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조금 차분하게 나왔다. 그래서 약간 옐로우 베이스여가지고 이게 차분한 건지 아니면 색상이 전반적으로 차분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22호 기준으로 23호를 쓰기에는 조금 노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21호를 쓰기에는 아주 살짝 밝을 것 같은데, 그리고 17호, 가장 밝은 17호가 피부에서 폈을 때 한 요런 컬러. 헉, 근데 제형이 진짜 너무 좋다. 피부에 딱 스며드는 그런 느낌? 이게 내 피부 톤으로 아예 싹 바꿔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커버력도 괜찮겠는데? 그리고 되게 뭔가 벨벳한 그런 느낌으로 약간 느껴져요. 조르지오 아르마니가 약간 이렇게 펴질 때 벨벳한 제형으로 펴져가지고 이거를 싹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특히 파워 패브릭? 그 파워 패브릭 느낌이 아주 살짝 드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나왔던 이 힌스의 23호랑 이거 23호랑 왠지 비슷할 것 같아요. 23호. 힌스하고 조금 다르게 되게 어둡네요. 요게 좀 더 붉은기가 느껴지고 요게 좀 더 옐로우기가 느껴져요. 힌스가 이 정도라고? 근데 이거 진짜 참고해 주셔야 되는 게 이 힌스의 파운데이션이 예전에 23호보다 좀 더 어둡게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티르티르 23호가 좀 더 어둡게 느껴집니다. 이거 색상 진짜 잘 고르셔야 되겠다. 에이프릴스킨. 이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이랑 뭔가 느낌이 비슷한 게 이게 마스크에도 잘 안 묻어나오면서 뭔가 커버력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뭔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또 색상까지도 에이프릴스킨이 좀 차분하게 나왔거든요. 21호 요런 컬러. 22호가 살짝 더 핑크 베이스거든요. 그 다음 23호. 23호가 확실히 이 두 개 컬러보다 되게 밝네요. 지금 23호 뭐지? 23호가 왜 23호가 여기 있는 것 같지? 일단 히어로 쿠션 23호, 티르티르 21호. 아, 다르네. 많이 다르네. 22호. 22호하고 21호하고 생각보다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 잠시만요. 좀 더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우리 이자녹스 23호도 한번 봅시다. 헉? 이 티르티르가 확실히 차분하게 나왔네. 이번에 나온 클리오 쿠션 이 전색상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란제리는 전혀 안 똑같을 것 같고요. 다음 리넨도 안 똑같을 것 같아요. 뭔가 좀 비슷한데? 진저. 이거 21호거든요. 진저랑 되게 비슷하다. 색상 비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캡처하실 분들을 위해서 캡처. 캡처. 네, 여러분 이렇게 전색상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발라볼 건데요. 일단 반쪽은 그냥 그대로 바르고 반쪽은 파우더칠을 통해가지고 어떻게 픽싱이 되는지, 지속력이 더 좋은지 이런 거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퍼프가 세 손가락에 아주 꽉 끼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좀 애매한데 약간 안 들어가는 그런 정도? 먼저 이렇게 살살 이렇게 긁어냅니다. 긁어낼 때도 뭔가 이렇게 계란형이니까 이렇게 뭔가 편해요. 그런 다음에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퍼트려 줍니다. 어느 쪽부터 바를까요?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꾹. 커버력이, 어머, 커버력이 엄청나다 이거. 원래 이게 커버력이 좋은 쿠션들은 살짝 이렇게 딱 발랐을 때 되게 두텁다 이런 느낌 들거든요. 근데 이건 두터운 느낌이 없는 것 같아. 양 조절을 엄청나게 했는데도 이렇게 커버력이 좋아. 특히 눈가에는 가장 마지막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여기 피부가 더 썩었거든요. 근데 이게 커버력이 미쳤어. 요즘에 나온 쿠션들이랑 느낌이 살짝 다른 게, 제가 원래 이쪽에 나비존 쪽에 모공이 엄청 크거든요. 요쪽. 근데 모공 커버가 엄청 잘 된다는 느낌은 아니에요. 모공이 그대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밀가루 반죽 같은 그런 제형이 아니라는 점. 근데 이거는 코 모공 한번 가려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코 모공 이게 보이시죠, 여러분? <laughs> Hi. 어? 잘 가려지는데? 죄송해요. 방금 전에 한 말은 취소하는 걸로. 저 커버력 여태까지 5점 만점에 5점 준 거 없었거든요. 5점 드립니다. 이거 커버력 진짜 엄청 좋아요. 커버력이 진짜 어느 정도냐면 컨실러급이에요. 근데 커버가 좋은 게 막 그렇게 제 피부에서는 예쁘게 남아있지 않은데, 아 근데 되게 편하다는 말이죠? 커버력이 좋은데 편해. 피부가 되게 편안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아 약간 요게 일본의 클리오 같은 그런 느낌일까? 제가 여태까지 써본 그런 쿠션 중에서 가장 커버력이 좋지 않나. 제가 어느 정도냐면 양 조절이 좀 힘들 정도로 되게 커버력이 좋아요. 게다가 쿠션 퍼프가 크다 보니까 그냥 후루루 찹찹 하면은 그냥 끝나버려. 저도 이거 말하면서 커버력 얘기만 하다가 그냥 끝나버렸어요. 초보자분들이 딱 쓰기에는 되게 어려울 것 같으면서도 되게 쉬울 것 같아요. 그냥 후루루 찹찹 바르면 그냥 끝이기 때문에 초보자가 되게 쉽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게 한편으로는 양 조절이 조금 힘들거든요. 제가 어느 정도인지 요거 인모드 흉터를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모드 흉터 가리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인모드 뭐야. 와, 커버력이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될 정도예요, 여러분. 자, 제가 이렇게 다 발라봤는데요. 여러분, 진짜로 딱 봤을 때 피부가 어때 보이나요? 되게 뭔가 말끔해졌다, 뭔가 피부 컨디션이 달라졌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컬러 자체가 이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자세히 봤을 때 되게 파우더끼리 이렇게 뭉쳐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 번만 얇게 발라도 커버가 싹 가능이니까 좀 얇게 바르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얇게 발랐을 때 예쁘다. 전 퍼프 보관할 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너무 많이 묻어 나왔었네. 자, 퍼프 잔량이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이게 커버력이야
좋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모르겠는데 저는 퍼프 보관할 때 이렇게 크리넥스 이런 티슈 한 장으로, 혹은 우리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네모난 사각형 이게 티슈 휴지 있잖아요. 냅킨으로 살짝 이렇게 한번 꾹꾹 찌르면 그냥 색 퍼프 못지않게 좀 위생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느낀 점을 말씀드리는데, 일단 코 모공은 진짜 잘 가려졌어요. 근데 나비존에 조금이라도 좀 더 큰 그런 모공 있죠. 여기 부분에 제가 모공이 좀 크거든요. 근데 요거는 두 번, 세 번 가리더라도 살짝은 남아 있다는 점. 근데 이렇게 두 번 커버를 하면은 되게 예뻐 보일 것 같잖아요. 모공 커버가 잘 되고 뭐 되게 예뻐 보일 것 같은데, 오히려 뭔가 커버가 되게 두껍게 되는 그런 느낌? 뭔가 갈라지는 사막화 같은 그런 느낌? 한 번만 딱 가렸을 때는 이렇게 모공이 자연스럽게 보이는 정도. 요거 보이시죠? 요런 느낌. 자, 파우더를 팡팡팡팡팡팡팡팡. 파우더 처리까지 하면은 아예 진짜 뭐야? 연기 아니고 진짜 이거 뭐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파우더 하면서 느낀 건데, 원래 제가 방금 전에도 이렇게 코 모공 잘 가려지는데 옆에 나비존의 큰 모공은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파우더 처리를 하니까 어머, 어쩜 이렇게 백옥이야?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 바닐라코 파우더 진짜 좋습니다. 자, 이렇게 커버력이랑 모공 커버력까지 받고 파우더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티르티르 쿠션이 마스크에 묻지 않는 걸로 일본에서 아주 강타를 했다고. 마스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펑펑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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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펑. 네, 이게 어떻게 안 묻어 나오지? 약간 이렇게 봤을 때 약간 광채가 느껴지는 그런 세미매트한 쿠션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쪽 먼저 볼게요. 이쪽이 파우더 처리를 한 쪽이고 이쪽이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쪽인데, 헉, 어머, 이거 보세요. 잠시만요. 이거 무슨 일이야? 진짜 마스크에는 안 묻어요. 근데 우리 이렇게 발랐을 때 마스크에 안 묻어나오는 쿠션, 우리 네오 쿠션도 있었고 뭐 이것저것 되게 많았잖아요. 이거는 약간 유분이랑 올라왔을 때 지속력에서도 많이 묻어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제가 이거는 오늘 하루 동안 이렇게 써보면서 어떻게 묻어나왔는지, 마스크는 많이 지저분해지진 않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13시 29분,
11시 57분, 거의 메이크업한 지 10시간 이상이 지났는데요. 여러분 진짜 제가 깜짝 놀랬잖아요. 일단 마스크부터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쪽이 파우더 처리를 한 쪽인데 파우더 처리를 하지 않은 쪽보다 더 많이 묻어나왔어요. 근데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쪽이 파우더 처리를 안 한 쪽이거든요. 오히려 좋아. <laughs> 파우더 처리를 하면은 이렇게 살짝 더 묻어나왔다. 이게 왜 그런 걸까요? 그리고 피부에 남아있는 정도. 이쪽은 살짝 뭔가 피부톤이 차분해졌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저는 이게 봤을 때 살짝 이게 darkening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파우더 처리를 한 쪽은 그냥 여전히 뽀얘요. 근데 다만 좀 더 자세하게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여기
이게 보일지 안 보일지 몰라서 옆에 사진 참고해주세요. 사실 이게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좀 더 뽀얗게 남아있어가지고 저는 이쪽이 더 괜찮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옆에 이렇게 코 옆에 살짝 이런 식으로 끼인 거. 제가 이것도 말씀드려야 되는 게 제가 10시간 기다린 이유가 8시간 혹은 7시간 이렇게 원래 하고선 바로 지속력을 찍는데 이게 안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10시간까지 한번 기다려보자 한번 해갔더니 이런 식으로 이게 불과 한 1시간 전만 하더라도 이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파우더끼리 뭉친 그런 느낌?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이쪽 피부는 되게 건강해 보인다, 이쪽 피부는 되게 뭔가 매트하게 잘 남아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파우더 처리를 안 한 쪽, 저는 이게 색상은 조금 차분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되게 예쁘게 남아있다? 이런 느낌. 그쵸 여러분? 빨리 찍고선 빨리 잠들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안 무너지는 거예요. 진짜 이게 안 무너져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리고 마스크에도 진짜 안 묻어나오는 쿠션이라고 하는데 안 묻어나오지는 않는다. 근데 확실히 좀 덜 묻어나오는 게 확연히 느껴집니다. 와, 근데 무엇보다도 피부 표현이 이렇게 장기간 동안 깔끔하게 남아있을 줄이야. 일본에서 왜 2위를 하고 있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한국에서도 올리브영에 입점됐다, 그리고 입소문만 살짝 이렇게 탄다 그러면은 뭔가 이거 한국에서도 좀 지켜봐야 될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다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게 darkening이잖아요. 확실히 darkening은 살짝 느껴집니다. darkening 보기 전에 이게 수정 화장으로 딱 이렇게 어느 정도 되는지, 수정 화장도 되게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이게 <laughs> 원래 커버력이 높은 쿠션들은 이렇게 수정을 하려고 하면은 되게 두꺼워질까봐 좀 걱정이 되는데, 일단 여기 무너진 게 없네. 여기 부분 한번 수정. 수정 화장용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뭔가 지금 이런 식으로 약간 더 뭉치려고 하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이거는 수정용은 아닌 걸로. 좀 이거 무섭긴 하지만 darkening이 왠지 있을 것이 아니라 그냥 있어요. <laughs>
Darkening 개쩝니다. 네, 그치만 <laughs> darkening 이렇게 개쩔지 몰랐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다만 요쪽은 요쪽도 개심하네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 이거 비슷한 쿠션 알겠어요. 약간 그 롬앤의 제로 쿠션 있잖아요. 롬앤의 누제로 쿠션이 진짜 피부 표현 되게 예쁘게 남아있는데 살짝 이런 식으로 darkening이, 우리는 darkening은 용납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피부 표현은 굉장히 마음에 들지만 darkening은 엄청나게 심한 걸로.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